고일 마더텅 오 강의 십일 번 들어갈게요. 오 강의 십일 번 다음 글의 주제는 You can say that, 이렇게 말을 해. Information, 일단은 주인공이 정보인가 봐요. 정보가 sit in, 앉아있다. 어디에 앉아있냐면 one brain, 우리 뇌에 뇌에 앉아있는다는 소리는 네가 정보를 기억한다는 소리겠죠. 언제까지는 계속 기억을 하고 있냐? Until이 뭐뭐 때까지. 뭐뭐 때까지 it is communicated to another. 다른 사람한테 다른 정보로 communicated, 너가 다른 사람한테 그 외운 정보를 이렇게 의사소통할 때까지는 계속 네 머리에 가만히 있다. 이게 무슨 소린지 알겠어? 정보를 너가 받아들였어. 정보를 기억을 하지. 그러면 이 정보가 너의 뇌로 들어오지. 뇌로 들어오면 거기에 가만히 있는데요. 너가 뭐 할 때까지는, 네가 communicate를 하기 전까지는 가만 너의 뇌에 있대요. 이거를 너가 의사소통을 해요. 의사소통을 하면 이 뇌에 있는 정보가 밖으로 나오겠죠. 그쵸? 어떤 상태로? Unchanged, 변함없이. In the conversation, 대화를 할 때 네가 의사소통을 하면 네가 의사소통하면 네가 기억하고 있던 그 정보가 그대로 나온대요. That's true. 정말이야. Sheer information. Sheer information이 뭔데? 단순한 뭐 같은 거, 전화번호라든가 너가 열쇠를 놓고 온 장소 이런 거. 너 전화번호 뭐야? 뭐 공일공 이칠이팔에 뭐야? 뭐 이런 식으로 너의 전화번호를 그대로 너가 기억한 거를 그대로 아웃풋이 나오죠. 정보가 네 뇌로 인풋이 들어오면 그대로 아웃풋에서 나올 수 있어요. 그쵸? 그러나 다 필요 없고 그러나가 나오면 그러나 별표 쳐놔라. 그러나 다 필요 없고 그러나 단순한 정보는 그렇대. 단순한 정보는 인풋이 있으면 아웃풋에 그대로 나올 수 있대. 어떻게? Unchanged, 바뀌지 않고 그대로 나올 수 있대. 그러나 it's not true. 그렇지 않아. Knowledge, 지식은 그렇지 않아. 여기죠. 지식은 그대로 나오지 않아. 그럼 어떻게 되는데? 일단 주인공이 정보 중에서도 지식으로 바뀌었다는 걸 알 수 있어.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지식에 대한 예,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야. 지식은 rely on, rely on 의존한다. Rely on 의존한다. Rely on 의존한다. 달려있다. Sorry. Rely on 의존한다. 달려있다. 의지한다. 정보는 어디에 의지하냐? Judgment, 너의 판단에 의지를 해요. 너의 판단에 달려있어요. Which, which는 앞에 나온 그 판단을 대신 받죠. 그 판단을 너는 discover, 어, 발견하게 되고 나중에 polish, 닦게 돼요. 갈고 닦아요. 어디에서? In 대화를 할 때. 또 나왔죠. 대화를 할 때. 대화를 할 때. 아까도 대화 나왔었죠. 여기에 대화. 음, communication, conversation. 그 다음에 또 뭐 한다 그랬지? 대화. 여기도 또 대화.
그러네. 그러니까 대화 속에서 네가 알고 있는 그러한 지식들이 대화 속에서 발견을 하고 대화 속에서 갈고 닦는 그 판단에 의지를 한다. 누구랑 같이? With other people. 타인과. 그렇죠. 대화는 타인과 하는 거죠. 대화를 타인과 하겠죠. Other people or with yourself. 또는 너 자신하고도 대화는 할 수 있어. 한마디로 이 지식이라는 게 어쩐다. 지식은 가만히 있으면 네 머릿속에서 밖으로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지. 이 지식이라는 거를 너가 뭐 하고 싶으면 이 지식이 일단 주인공인데 지식을 너가 알고 있는 거를 뭔가 개발하고 뭔가 갈고 닦으려면 뭐를 해야 돼? 남과 대화를 해야 된다. 대화를 해야만 이게 나온대요. 오케이? 그래서 그러므로 얘들아, 그래서 그러므로, 그래서 그러므로는 접속사죠. 그래서 그러므로, 그래서 그러므로 접속사. 그러므로 결론 접속사라고 볼 수 있어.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요지일 확률이 높아. You don't learn the detail. 너는 자세하게 배우지 않는다. 자세하게 기억하지 않는다. 너의 생각을 언제까지는 until speaking or writing it out. 그것을 너가 말을 하거나 밖으로 쓰지 않은, 쓰지 않는 한. 자, 얘들아, 여기서 주의할 거 하나 알아놓자. Until 앞에 not, not하고 until, not until이 나오면, not until이 나오면 until 해서야 그때 뭐뭐 한다 라고 해석을 하세요. Until 해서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네가 지금 너가 알고 있는 거를 speaking을 하고 글로 써야 돼. 어떻게 써야 돼? 자세하게. 그리고 looking back, 돌아봐야 돼. 아주 그냥 비판적으로 그 결과를 돌아볼 때 너의 생각을, 너의 생각이 자세하게 알게 된다. 이 말이 뭔 말이야? 너가 네 생각을 말로 표현을 하고 글로 쓰고 자세하게 또 내가 말한 게 이게 맞나? 잘했나? 틀린 데는 없나? 약간 비판적으로 네가 한 말, 여기서 결과는 너가 한 말을 뜻해요. 네가 한 말이나 너가 쓴 글을 말하거든요. 네가 한 말이나 쓴 글이 뭐 틀린 데는 없나? 잘했나? 이렇게 뒤돌아보고 반성해보고 자세하게 말로 하고 글로 써야만, 글로 써야만 너의 생각을 어쩔 수 있다? 자세하게 알 수 있다 이 말이야. 자세하게 알 수 있다. 그럼 반대로 말하면 글로 쓰거나 말을 하지 않으면 너의 생각을 알 수 없다가 되는 거죠. 다시 조금 내용이 어려우니까 정리해 줄게. 네가 글로 너의 무엇을 생각을 글로 쓰거나 뭘로 해야 된다? 말로 해야만 뭐 할 수 있다? 너의 생각에 어, 자세한 내, 어, 자세한 내용, 자세함을 뭐 할 수 있다? 알 수 있다.
알 수 있다. 생각을 글로 쓰거나 말로 해야만 너의 생각을 자세히 알 수 있다. 이걸 하지 않으면 너 생각인데도 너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너가 제대로 알고 있는 건지 알 수가 없다. 예를 들어, Is what I just said foolish? 내가 말한 게 멍청한 건가? Is what I just wrote the deep truth? 내가 글을 쓴 게 진짜 진실인가? 이런 식으로 비판을 해보란 소리야. 근데 speaking을 하거나 writing을 할 때 너는 uncover 하게 돼. uncover는 cover의 반대말이야. cover 덮단데 uncover니까 어, discover란 소리야. 발견을 한다. 뭐를? 너의 안 좋은 생각을 발견해낼 수 있어. 종종은 창피한 생각도 발견할 수 있어. 어쩌다가는 뭐 좋은 생각도 발견할 수 있어. 또 때때로 너에게 뭐 유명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좋은 말도 발견할 수 있어. 그래서 생각이라는 것은, 생각을 한다는 것은 필요해. 뭐가? 그것을, 여기 중요하죠. 핵심이죠. 표현을 해야 된다. 너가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안 되고 어쩐다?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안 되고 표현을 해라. 표현, 표현. 표현이 필요하다. 생각은 뭐가 필요하다? 표현이 필요하다. 그럼 여기서 표현을 뭘로 표시했니? 아까 speaking하고 writing 하라 그랬죠. Speaking하고 writing을 하시오. Speaking하고 writing 하는 게 아까 뭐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됐어? Speaking하고 writing을 해라. 표현을 해라. 그래야만 너의 생각이 이제 정말 어쩔 수 있다. 자세하게 너가 어, 발견하고 갈고 닦을 수 있다. 알아낼 수 있다. 가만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안 된다. 그거를 speaking하고 writing으로 해라. 표현을 해라. 표현을 해라. 그럼 여러분 제목 잠깐 멈추고 한번 찾아볼래? 음, 찾았다 생각하고 일 번. 어, critical은 치명적인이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중대한이라는 뜻도 있어. 중대한 역할, 중요한 역할. 뭐에? Speaking. 그렇죠. Speak하고 말을 하라 그랬잖아. 말을, 표현을. 이게 여기서 뭘로 나왔니? 표현으로 나왔잖아. 표현을 해라. 뭐 하려면 너의 생각을 refine, 다시 좋게 해준다. 다시 좋게 해준다가 뭐야? 가다듬다, 뭐 세련되게 만들어준다라는 뜻인데 아까 여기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어, 아까 여기에서 discover and polish라고 나왔어. Polish가 닦다잖아. 발견을 하고 닦는다, 갈고 닦는다니까 가다듬다가 되겠죠. 여기 polish. 그쵸? 음. 닦아준다는 소리는 그걸 갈고 닦아준다. 아주 그냥 잘 되게 도와준다. 뭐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가다듬을 때, 너의 생각을 가다듬을 때 잘 된 거는 없나? 나쁜 생각은 없나? 이렇게 speaking하고 writing을 해보라 그랬죠. 뭐를? 너의 생각을. 일 번이 정답이네요. 이 번은 설득적인 방법, communicate 할 수 있는 너의 생각을 사람들에게 의사소통할 수 있는 방법. 방법은 안 나왔죠.
삼 번 중요한 팁, 충고. Select 골라. 올바른 정보만 너의 글을 쓰기 위하여. 글만 있는 게 아니라 아까 speaking도 나왔잖아요. 그쵸? Speaking하고 writing을 동시에 하는 거지. 거기에 정보를 선택 아니고 긍정적인 효과, 긍정적인 효과, 논리적인 생각, 뭐 할 때? Reading, 아, 여기까지는 어, 얼추 보면 정답인 것 같으나 reading 때문에 틀렸다. 음, 뭔가를 읽을 때, 읽을 때가 아니라 너의 생각을 표현하는 거죠. 그 다음에 enormous는 엄청난, 거대한, 엄청난, 거대한 차이. Between 이렇게 말로 하는 언어와 글로 쓰여진 언어의 차이. 아니요. 구어체와 문어체의 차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윗글의 주제는 뭐다? 생각을 하려면 어째라? 생각을 가만 머릿속에만 갖고 있지 말고 그거를 밖으로 speaking이나 writing 표현을 해라. 표현을 해라. 음. 그 다음에 십일 번이 좀 어려웠네. 십이 번 갈게. 다음 글의 주제는 다음 글의 주제는 Although individual preference vary. 여기에서 although가 나오면 얘들아 주의해라. Although가 나오면 중요. 왜 중요하냐? Although가 나오면 그 부분이 주제문일 확률이 높아. Although 부분이 아니라 although 뒷부분. 여기 뒷부분. Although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나오면 이 부분, 그 뒷부분 잘 봐라. 자, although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뒤에 나오면 이 뒷부분이 주제문일 확률이 높다. 터치 이 부분. 음, 형광펜 칠해줄게. 여기까지 한번 읽어보자. 여기 첫 문장 잘 해석하면 주제가 나올 수 있거든. 비록 우리 개개인들은 preference, 우리 개개인들의 선호도, 좋아하는 정도가 다 같아요, 달라요? 당연히 다 다르겠죠. 다 다르지만 그 뒤에 잘 봐. 터치, 터치, 촉감이죠. 만지는 거, 촉감. Both what we touch, 우리가 뭘로 만들어? 아, 뭘로 만져? 손가락으로 만져. 또 the way things feel, 우리가 느끼는 방법. 뭐 할 때? They come in contact with. Contact는 접촉, 우리가 연락을 할 때. 접촉을 할 때 누구랑? 우리의 피부랑 그 연락을 할 때, 연락 이상하죠. 피부랑 접촉을 하는 그 느낌, 느낌과 내 손가락으로 만지는 그런 느낌, 이 촉감을 터치라고 그래요. 이 터치가 뭐하다? 엄청 중요한 요소다. 어디한테? 많은 제품한테. 그러면 다시 정리해 볼게. 촉감이 뭐하다? 중요하다. 어디에? 제품에 중요하다죠. 그러면 여기가 주제 문장이고 왜? 그 뒤에는 왜 중요한가? 이유를 뭐 하겠니? 보충 설명하겠지. 제품을 파는데 촉감이 왜 필요하대? 왜?
Consumer들은 소비자들이죠. 소비자들은 좋아해요. 뭐를? 어떤 제품을 좋아하는데 뭐 때문에 좋아하냐? Because of their feel. 그렇죠. Feeling 때문에 좋아해. 그거 만지는 느낌, 촉감이잖아. 촉감 때문에 그 제품을 좋아해. 또 어떤 소비자들은 buy skin cream을 사요. 또는 baby 애기 용품을 사요. 그들의 뭐 하려고? Soothing effect를 주려고. 피부에 soothing, 부드럽게 해준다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피부에 부드럽게 해주는 거니까 촉감이잖아요. 그쵸? 피부 촉감. 사실, in fact 사실 소비자들은 소비자가 주어인데 who 관계대명사 나오네. 괄호쳐. 그러면 첫 번째 동사 have. 두 번째 동사는 어디냐? tend to가 두 번째 동사니까 여기까지 괄호 닫아. 얘가 이제 동사가 돼. 소비자는 소비자인데 high need for touch, 그러니까 촉감을 엄청나게 많이 많이 필요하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소비자는 tend to like product, 그 상품을 좋아하는 경향이 있다. 어떤 상품? Provide this opportunity. 여기서 this opportunity가 가리키는 게 뭘까? 학교에서 주관식으로 나올 수 있어. 이 기회를 제공해 주는 상품. 이 기회를 제공해 주는 상품을 좋아한대. 이 기회는 어떤 기회? 그렇지. 촉감. 만져볼 수 있는 기회죠. 만질 수 있는 기회. 촉감을 느낄 수 있는 거죠. 촉감. 한마디로 뭐라고? 촉감. 촉감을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상품을 좋아한대. When considering product, 그 상품을 considering, 고려해 볼 때, ing니까 고려할 때, 어떤 상품이냐? With material property. 이런 뭔가 물질적인 속성을 가진 제품, 즉 한마디로 눈에 보이는, 내가 만질 수 있는 거죠. 물질적인 속성을 가진 제품, 즉 형태가 있는 제품을 우리가 고려해 볼 때 그게 뭐냐? Such as 옷이나 카페트 같은 거, 이런 거 생각해 봐. 이런 걸 볼 때 소비자들은 좋아해, 상품을. 어떤 상품? They can touch. 그렇죠. 이거죠. 자기가 터치할 수 있는 걸 좋아해. 터치할 수 있는 거 좋아해. 가게에서. More than, 누구보다 더 많이 좋아해? 어떤 제품? 당연히 뒤에는 못 만지는 제품이겠죠? 어떤 제품? 자기들이 오직 보거나 눈으로 읽을 수만 있는 제품. 이것보다 만질 수 있는 제품을 더 좋아한대. 그럼 아까 나왔죠? 여기 첫째 줄, 둘째 줄, 셋째 줄. 사람들은 제품에 뭐가 중요하다? 뭐가 중요하다? Feel이 중요하다. Feel을 느끼는 방법, feel, 촉감이 중요하다 그랬죠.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촉감이 제품 판매하는데 중요하다가 들어간 걸 찾아봐. 만질 수 있는 기회, 촉감이 그 제품에 좋다 찾아봐. 일 번 장점, 온라인 아니고 온라인 아니고 촉감이죠. 이 번 터치가 중요한 요소다, 소비자한테. 그렇죠. 삼 번 중요성, 정보를 공유하자. 정보 공유 아니고요. 사 번 필요성, getting feedback을 받아. 소비자한테서 피드백은 여기서 얘들아 리뷰나 뭐 리뷰나 뭐 후기라고 생각하면 돼. 소비자들한테 뭐 반응, 리뷰 후기를 받는 게 필요하다. 리뷰 안 나왔고 피드백 안 나왔고. 오 번 popularity, 인기.
상품의 최신, 최신 스타일 아니고, 그쵸? 그래서 터치가 제품에 중요하다. 터치가 제품에 중요하다. 됐죠? 그래서 아까 주제 문장은 여기 위에 노란색 형광펜 칠한 부분들이고요. 그리고 여기도 생각할 수 있어요. 소비자들이 제품을 좋아하는 이유는 그것에 뭐 때문에 좋아한다? 뭐 때문에 좋아한다? feel 때문에 좋아한다. 여기도, 여기도 중요. 여기도 이제 뭐 빈칸 문제 낼 수 있겠어요. 소비자는 상품을 좋아하는 이유가 feel 때문에 좋아한다. 오케이. 자, 다음 십삼 번에서 만날게요.